항상 사랑하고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고 일어나면 재앙, 데일리 재앙 브리핑입니다. 지난 십여 년 동안 대놓고 친여 성향을 지속적으로 드러내서 많은 비판을 받아왔던 방송인 김제동 씨. 그런 김 씨가 이번에는 지난 십일일 서울 광진을에 출마한 미래당 오태양 후보의 유세 현장을 찾아 지원 연설을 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그 배경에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오태양 후보는 미래한국당 창당식 당시 난입했던 바로 그 사람입니다. 김제동 씨는 오태양 후보가 미래당의 전신인 청년당 시절에 대학 등록금 문제, 청년주거 문제 등에 관한 활동할 때 만났다고 하는데요. 이런 김 씨와 오 후보의 인연은 십 년 정도로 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 후보는 김 씨가 참여하는 공익단체인 김제동과 어깨동무에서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김 씨는 오 후보에 대해 세상 사람들을 위해 가능성이 없는 것을 현실로 만드는 일을 해왔다고 생각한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김 씨는 이날 오후 네 시쯤 광진구 건대입구역 인근에서 열린 오태양 후보의 유세 차량에 올랐습니다. 그는 이 자리에서 큰 정당도 좋지만 정당 투표는 우리 같은 듣보잡들의 목소리가 정치권, 세상에 울려 퍼지고 주목받으면 좋겠다. 정의당도 좋다. 미래당이나 녹색당 같은 원외 정당들도 좋다라고 말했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김 씨는 같은 지역구에 출마한 더불어민주당 고민정 후보와도 개인적 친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고민정 후보가 아닌 오태양 후보를 찾은 것 때문인지 김제동 씨는 오태양 후보 응원 후원 영상에서 솔직한 말로 오태양과 고민정의 이파전이 되면 좋겠다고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오태양 후보에 대한 찬조 연설에서도 민주당 고민정 후보에 대해서 억수로 친하다. 혹시라도 저를 여기서 보신 분들, 고 후보에겐 제가 미래당 지지연설을 했다는 사실을 비밀로 해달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당연한 것이겠지만 미래통합당 오세훈 후보와는 전혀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김 씨는 민주당이든 미래통합당이든 지지하는 건 개인의 자유지만 비례투표에선 세 석 정도는 미래당이 가져가도 괜찮다고 생각한다. 가진 것 없이 정치하는 청년들에게 힘을 주셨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오 후보는 저와 오랫동안 활동했다. 이 사람들이 국회에 들어가서 청년들을 위해 무언가 할 수 있는 깔개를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청년이라는 이름으로 정치하는 게 무조건적인 벼슬은 아닌데 이분들 뭔가 착각하시나 봅니다. 그러면서 김제동 씨는 흔히들 정치가 진보와 보수로 나눠져 있다고 하는데 자식 잃은 부모들 가슴에 칼을 꽂는 정당은 안 된다고 생각한다고 하면서 민주당 정도가 보수 정당 역할하고 정의당이나 녹색당, 미래당 정도가 민주당과 경쟁하는 정치가 되면 좋겠다고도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생각해보면 이건 김제동 씨가 말도 안 되는 아주 웃긴 말로 하는 걸로밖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바로 오태양 후보의 미래당이 민주당이 추진하는 비례연합정당에 참여할 것으로 예상됐으나 협의 과정에서 배제당한 군소정당이기 때문입니다. 당 공동대표인 오 후보는 비례연합정당 참여가 무산된 직후 서울 광진을 출마를 발표했는데요. 이 때문에 정치권에서는 오 후보가 민주당 후보 낙선을 위해 격전지인 광진을에 출마한 것 아니냐는 관측이 나올 정도입니다. 게다가 자식 잃은 부모들 가슴에 칼을 꽂는 짓은 김제동 씨, 당신이 그렇게 지지하는 민주당에서도 여러 차례 하지 않았습니까? 멀리 갈 것도 없이 지난 서해수호의 날 당시에 민평기 상사의 어머니 윤청자 여사를 보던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숙 여사의 그 경멸 어린 시선, 그건 뭐라 할 것입니까? 그건 자식 잃은 부모의 마음에 칼을 꽂는 짓은 아닌가요? 자식을 잃은 부모의 슬픔에 경중을 있다는 말입니까? 이런 것 때문에 저는 이런 김제동 씨의 궤변을 볼 때마다 참으로 어이가 터지고 뭐 저런 사람이 있나 싶을 정도로 생각이 듭니다. 보아하니 이번 총선에서 민주당이 고전할 것 같으니 김제동 씨가 다른 진보 정당들을 대신 띄워주기 위해 저러는 것 같은데 그런다고 당신의 죗값이 씻겨가진 않습니다. 이런 김제동 씨의 모습을 보면 지금 대한민국 진보진영 전체가 미래통합당을 욕할 자격이 없을 만큼 썩은 냄새가 풀풀 진동하는 꼬라지라는 생각을 지울 길이 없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